세상은 공평하다. 많은 사람들은 나를 코미디언 우피 골드버그로만 안다. 내가 엄마 우피 골드버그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. 내 딸이 열여섯 살쯤 되었을 때 어느 날 밤 딸아이는 층계를 걸어 내려와서는 자기가 지금 외출을 할 것이며 어디로 가는지는 내가 상관할 바 아니라고 말했다. 나는 내 작은 축소판인 그 아이를 아래 위로 훑어보았다. 딸아이는 모두 세 조각의 옷을 입고 있었다. 옷 자체는 모두 빛나고 멋있고 좋았다. 다만 엄마 눈으로 보기에는 충분히 몸을 가려주지 못하고 있었다. 충분히는커녕 훨씬 기대에 못 미치게 가려주고 있었다. 미국의 어떤 주에서는 그런 식으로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이 아마 법으로 금지되어 있을 것이다. 좋다. 그만한 나이 때 나는 손바닥만한 미니스커트를 입고 다녔다. 그래서 재채기만 해도 내 팬티가 무슨 색깔인지 다 알 수 있을 정도였다. 그런데 이제 십 대인 딸아이가 다 자란 여성처럼 마치 마돈나가 입는 것 같은 옷을 입고 내 앞에 서 있었다. 난 완전히 돌아버릴 지경이었다. 내 엄마가 나에게 하던 것과 똑같은 말이 내 입에서 튀어나오려는 순간 엄마의 웃음소리가 귀에 들렸다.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한 것을 보고 구석에서 엄마가 웃고 있었다. 이렇게 해서 공평하게 된 것이다. 엄마의 웃음소리에 뒤돌아보며 나는 화가 나서 쏘아붙였다. 뭐가 좋아서 웃는 거죠? 엄마가 말했다. 재밌지 않니? 이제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한 것을 보니 정말 재미있구나. 재미있다고? 난 이 철없는 아이에게 그런 식으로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설명하려 하고 있었다. 도저히 그런 식으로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갈 수는 없는 일이었다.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하고 다니다가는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이었다.
그 대사 그런 식으로 하고 다니다가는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. 이 말은 내 엄마가 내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하던 대사였다. 엄마가 나를 쳐다보며 웃고 있었다. 처음에 나는 함께 웃을 생각이 아니었다. 하지만 너무 늦었다. 나 역시 웃고 말았다. 그것은 단순히 우스워서 웃는 것이 아니라 어떤 깨달음에서 나오는 웃음이었다. 난 마침내 알았다. 난 이해했다. 그것은 깨달음의 웃음이고 인생을 받아들이는 웃음이었다. 그 웃음으로 엄마와 나 사이가 다시 맺어졌다. 나는 엄마가 그 당시 나에게 알려주려고 한 것을 미처 깨닫지 못한 것에 대해, 그 모든 행동을 한 것에 대해 엄마에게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었다. 하지만 엄마는 알고 있었다. 엄마는 내게 미소를 보냈고 엄마는 내 마음을 알았다. 나는 내 딸아이에게 얼굴을 돌리고는 말했다. 그래, 좋다. 다녀오거라. 내 맘대로 해. 그러자 딸아이는 나를 재미있다는 듯이 약간은 의심에 찬 눈초리로 쳐다보더니 자신이 마음먹었던 대로 밖으로 나갔다. 그러다가 한 이십 분쯤 뒤에 다시 돌아왔다. 딸아이는 말했다. 바깥이 너무 추워요. 옷을 갈아입든지 아니면 더 껴입든지 해야겠어요. 그렇게 된다. 시간이 걸릴 뿐이다. 이제 나는 내 딸이 그 모든 일을 겪는 것을 지켜본다. 자신의 아이들과 함께 난 낄낄거리고 웃지 않으려고 노력한다. 언젠가 딸아이의 입에서 내 목소리가 튀어나오리라는 걸 난 안다. 그리고 딸아이는 나와 마찬가지로 그 깨달음의 웃음을 웃기 시작할 것이다. 왜냐하면 마침내 우리 모두가 공평하게 그 상황을 맞이하게 되니까.